비 오는 날 머구를 분양합니다. 얼마 없는데 이 머구가 이렇게 지하 뿌리로 이렇게 지하경으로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옆으로 퍼져나가는, 작년에 한 10개 정도 심었는데 지금 머구가 지금 제법 먹을 만큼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누군가 지인이 달라 그래서 지금 비도 오고 이럴 때 심어야 잘 자라니까 이렇게 머구를 분양하려고 조금 캤습니다. 오늘 날씨가 비가 오니까 비료 주기도 좋고, 보리사초 작년에 심은 것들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은방울꽃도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이제.